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랜만이죠. 너무 오랜만이에요. 진짜 너무, 와, 너무 오랜만에, 너무 오랜만에, 너무 오랜만에, 진짜. 와, 여러분, 저 코디 바꿨는데 어때요? 이쁘죠? 이쁘죠? 여러분, 제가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가지고 바뀐 게 많거든요. 와, 밖에도 나갈 수 있고. 우와, 완전 예쁜데? 오늘 챌린지가 있는데 영어 안 쓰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게 그냥 하긴 좀 그러니까 기회를 딱 5번, 5번으로 하고, 너무 오랜만에서 기억이 안 나는데, 아, 그때 선전을 저장해놨었는데 저 쓸 걸 그랬네. 앉아서 열쇠 먹고. 아, 근데 이제 괴물들의 이름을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요. I love 돈. 그래도 최대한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학교에 들어가기도 했고, 그러니까 <laughs> 너무 시간이 없어서 자꾸 하는 걸 미뤄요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면서도 계속, 아, 여기서 이제 뭐 시간이 12시 되면 무슨 괴물 나온다고 하던데. 오, 눈가에 괴물. 어, 나온다 나온다. 그 뭐라 해야 되지? 그 검은 애. 까악하는 애. 뭐라 해야 될까요? 거미, 거미, 거미. 오, 오, 저기 있다. 퍼런 애가 알려줬어요. 이거 방 같은 방에서 있는 그 꿀, 아, 맞다. 꿀 같은 좋은 정보가. 아이, 어두워. 오, 밴드, 어머, 밴드라고 말해버렸어요. 어, 뭐야? 진짜 오려나? 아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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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체괴물, 검은 애. 눈 하나 외눈박이 체괴물. 가자, 난 할 수 있어. 안 돼. 왜 죽었지? 아, 불에 맞아서 죽은 건가? 30 로벅 쓸까요? 아, 근데 너무 아까운데. 오늘 영어를 몇 번 썼는지 한번 알아봅시다.